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실 자영업자들이 폭망하는 것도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폭망을 했는데도 제대로 보상도 못 받고 줄폐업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돌잔치 업체도 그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업체 중에 하나입니다. 예식장하고는 또 다른 이야기예요. 예식장은요, 잡아놨다가 연기라도 하면 되지만 돌잔치 업체는요, 잡아놨다 연기가 안 돼요. 그날 해야 돼, 그날. 그날 해야 되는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정부의 방역 조치는 어떻게 됐습니까? 오 일 이상 집합금지를 하면서 사실 돌잔치 업체는 영업 제한을 하게 된 거예요. 결혼식이나 예, 장례식은 행사 가능한 업종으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렇지만 돌잔치 업체는 지금 하지도 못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돌잔, 돌잔치 업체는 규모가 좀 큽니다. 규모가. 보시는 것처럼 돌잔치 업체 하려고 그러면 적어도 적어도 평수가 오십 평은 돼야 되고요. 또 한 개만 가지고 있어서 안 되잖아요. 몇 개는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려 그러면 뭐 기본이 오백 평, 좀 크면 천 평 이렇게 운영이 됩니다. 오백 평, 천 평이면요, 고정비가 엄청나요. 임대료는 임대료, 인건비는 인건비, 관리비는 관리비, 매월 수천만 원씩 들어가는 게 이 돌잔치 업체입니다. 그러니 폐업하는 곳이 줄줄이 나올 수밖에요. 올 일월에만 스물여섯 곳이 폐업을 했습니다. 스물여섯 곳이. 그만큼 돌잔치 업체는 심각하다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명도소송도 지금 엄청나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주인들 입장에서는 임대료를 안 주니까 이제 나가달라고 명도소송을 하는 거죠.
나가고 싶어도 사실 못 나가는 게 이 돌잔치 업체들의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놓고 이게 아까워서도 못 나가지만 이거를 원상복구하려고 하면요, 여러분 그 비용도 엄청나요. 안 그래도 지금 일 년을 넘게 코로나십구가 계속되면서 빚이 쌓이고 쌓이고 또 쌓였는데 복구 비용이 어디서 나오겠습니까? 적어도 수천만 원은 들어가는 복구 비용이, 원상 복구 비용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 그렇다고 재난지원금이 돌잔치 업체에 어떤 지원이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근로자 오 인 미만 소상공인 업체한테만 재난지원금을 지원을 했기 때문에 돌잔치 업종은 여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공간도 크고 직원도 오 인만 돼요. 더 많지요. 돌잔치 업체 가보면. 그러니까 지원금을 보지도 못했어요. 영업 재개는 고사하고 지원금 받지도 못 받는 상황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돌잔치 업체는 심각해요. 여기에다가 위약금 분쟁에서도 굉장히 심각합니다. 돌잔치 하겠다고 날짜를 쭉 잡았습니다마는 이게 코로나십구 때문에 정부가 집합금지 규제를 했잖아요. 그 돌잔치를 못 열게 됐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돌잔치 업체는 위약금, 계약금을 내줘야 되잖아요. 심지어 위약금으로 내줘야 돼요. 그런데 정부는 손 놓고 있어요. 큰 업체라는 거죠. 큰 업체. 그러니 십 년을 운영을 했든 이십 년을 운영을 했든 결국 매출이 제로가 되는 데는 장사가 없는 거예요. 매출이 제로가 되는데 고정비가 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문을 닫고 마는 거죠. 인테리어 해놓은 상태에서 지금 언제 또 될지 모른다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문을 닫아놨습니다마는 결국은 명도소송에서 쫓겨나고 또 쫓겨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웬만한 돌잔치 업체, 잘한다는 돌잔치 업체는요, 적어도 십억 가까이는 손해봤다는 겁니다. 십억 가까이는. 작년 이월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로 지금까지 십억 가까이 손해를 보면 여러분, 개인이 돌잔치 업체 운영하는데 십억 손해보면 버텨낼까요? 못 버텨냅니다. 결국은 파산이라는 걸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돌잔치 업체 사장님들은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정부의 지원금이라고 해봤자 예, 버팀목 자금은 안 나왔고 그 이후에 지금 나온 게 뭐 삼백오십만 원?
손실은 십억을 받는데, 그러니 울 수밖에 없죠. 울 수밖에. 많은 사람들은 이 시기에 이 시기에 무슨 돌잔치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예, 정부의 어떤 집합금지 규정이 좀 더 느슨했다면, 좀 더 돌잔치 업체의 어떤 생존을 어떤 보장을 해줬다면 이렇게까지 망가지지는 않았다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피눈물을 흘리고 있다는 게 요즘 돌잔치 업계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게 여기만 이런 게 아니에요. 돌잔치 업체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파티업이라고 하나요? 예, 파티업을 하는 사람들은 모두가 지금 매한가지라는 거예요. 도대체 요즘 파티를 하지도 않으니까 말입니다. 게다가 공간 대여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파티를 하기 위해서 공간 대여하는 사람들도 그만큼 지금 어려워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코로나십구가 창궐하면서 사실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사람들이, 그 중에서는 자영업자로 분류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야기예요. 그렇다고 예, 악소리를 내기는 하지만 보상의 길은 요원하니까 예, 피눈물만 흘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 개인이 자영업을 하다가 십억을 까먹으면요, 다시 일어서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만큼 어려움이 심화되고 있다는 이야기. 빨리 끝나야 될 텐데, 코로나십구가 빨리 물러가야 될 텐데, 일상으로 빨리 돌아가야 될 텐데, 이런 생각은 꿀떡 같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다. 예, 이게 지금 바닥 경제의 현실입니다.